안녕하세요. 하루 필수 말씀 충전 하필큐티 조정환입니다. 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 말씀은 고린도후서 11장 1절에서 15절 말씀입니다. 여러분은 내가 좀 어리석은 말을 하더라도 용납해 주시기 바랍니다. 꼭 나를 용납해 주십시오. 나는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열렬한 관심으로 여러분을 두고 몹시 마음을 씁니다. 나는 여러분을 순결한 처녀로 그리스도께 드리려고 여러분을 한 분 남편 되실 그리스도와 약혼시켰습니다. 그러나 내가 두려워하는 것은 뱀이 그 간사한 꾀로 하와를 속인 것과 같이 여러분의 생각이 부패해서 여러분이 그리스도께 대한 진실함과 순결함을 저버리게 되지나 않을까 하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이 와서 우리가 전하지 않은 다른 예수를 전해도 여러분은 그러한 사람을 잘도 용납합니다. 여러분은 우리에게서 받지 아니한 다른 영을 잘도 받아들이고 우리에게서 받지 아니한 다른 복음을 잘도 받아들입니다. 나는 저 거물급 사도들보다 조금도 못할 것이 없다고 생각합니다. 내가 말에는 능하지 못할는지 모르지만 지식에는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는 이것을 모든 일에서 여러 가지로 여러분에게 나타내 보였습니다. 나는 여러분을 높이기 위하여 나 자신을 낮추었고 또 하나님의 복음을 값없이 여러분에게 전하였습니다. 그렇게 한 것이 죄라도 된다는 말입니까? 나는 여러분을 섬기기 위하여 삯은 다른 여러 교회에서 받았습니다. 그것은 다른 교회에서 빼앗아 낸 셈입니다. 내가 여러분과 같이 있는 동안에는 빈곤하였지만 여러분 가운데서 어느 누구에게도 누를 끼친 일은 없습니다. 마케도니아에서 온 교우들이 내가 필요로 하는 것을 조달해 주었습니다. 나는 모든 일에 여러분에게 짐이 되지 않으려고 애썼고 앞으로도 그렇게 할 것입니다. 내 안에 있는 그리스도의 진실을 걸고 말합니다마는 아가야 지방에서는 아무도 나의 이런 자랑을 막지 못할 것입니다. 내가 왜 이렇게 한다고 생각하십니까? 내가 여러분을 사랑하지 않기 때문입니까? 내가 여러분을 사랑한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알고 계십니다. 나는 지금 하고 있는 대로 앞으로도 하겠습니다. 그것은 자기네가 자랑하는 일에서 우리와 똑같은 방식으로 일을 한다는 인정을 받을 기회를 찾고 있는 사람들에게서 그러한 기회를 잘라 없애기 위함입니다. 이런 사람들은 거짓 사도요, 속이는 일꾼들이요, 그리스도의 사도로 가장하는 자들입니다. 그러나 놀랄 것은 없습니다. 사탄도 빛의 천사로 가장합니다. 그렇다면 사탄의 일꾼들이 의의 일꾼으로 가장한다고 해서 조금도 놀랄 것이 없습니다. 그들의 마지막은 그들이 행한 대로 될 것입니다.
바울은 자신이 마치 중매쟁이가 된 것처럼 남편 되신 그리스도와 아내 된 교회를 연결시키기 위해 고린도 교회를 순결한 처녀로 소개한 것이라고 말합니다. 당시에 유대인의 결혼은 약혼식과 결혼식 사이에 약 1년 정도의 시간이 걸렸어요. 그동안 약혼한 처녀는 사회적으로는 아직 미혼일지라도 법적으로는 약혼남의 부인으로 간주되었습니다. 그래서 약혼이 성립이 되면 죽음이나 공식적인 이혼 증서로만 혼인이 무효화될 수 있었어요. 약혼한 처녀의 부정은 간음으로 간주되었고 그 죄목으로 처벌을 당할 수도 있었습니다. 마침내 정해진 기간이 되면 둘 사이는 혼인잔치를 통해서 정식적인 부부가 되게 됩니다. 바울은 아직 신랑이 오시지 않았고 혼인잔치가 이루어지지 않았지만 천국 혼인잔치가 이루어지기 전에 이 땅에서의 교회는 약혼한 처녀로서 그 순결함을 지켜야 했습니다. 마침내 예수님께서 다시 오셨을 때 놀랍고 신비로운 부부의 관계로서 예수님과 교회는 하나가 될 겁니다. 바울이 두려워하는 것은 하와가 뱀에게 속은 것처럼 고린도 교회가 처녀로서의 순결함을 잃어버리고 뱀에게 속는 것입니다. 고린도 교회는 자기들만의 기준이 있었고 그것으로 사람들을 평가하기를 조금 더 어려워하지 않았습니다. 그들 자신의 기준으로 사도를 평가하고 서로 갈라서고 나뉘었어요. 심지어 다른 예수를 전하더라도 그들의 기준에서 말을 잘하고 신비로운 체험을 말하고 보여주면 다른 영을 잘도 받아들이고 다른 복음을 잘도 받아들인다고 뼈아프게 바울은 질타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다른 예수와 다른 영이 무엇일지 한번 생각을 해보죠. 고린도에서 인기 있었을 이야기는 승리하신 예수, 영원한 승리를 가져오면서 번영과 축복을 누리는 예수일 겁니다. 그들은 세례의 축복을 누리기 원했지만 고통받고 핍박받음으로써 신음하고 아파하시는 성령님에 대한 이해는 부족했습니다. 그래서 영 볼품없는 바울보다는 수사학적으로 비교되는 조금 더 있어 보이고 능력 있는 다른 사도들이 끌렸을 것입니다. 마치 보암직도 하고 먹음직도 한 그 열매처럼 말이죠. 사도 바울은 그런 고린도 교회의 기준이 잘못되었음을 질타하면서 자신의 사도적인 권위가 절대 형편없고 보잘것없는 것이 아니라고 변증할 수밖에 없었던 겁니다. 바울은 고린도에서 사역하는 동안 고린도 교회로부터 어떤 재정적인 보수를 요구하거나 받지 않았던 것 같아요? 바울은 스스로 일했고 그것으로 사역의 여비를 충당했고 마케도니아 교회로부터 도움을 받았습니다.
이때로 바울이 재정적인 어려움이 있었더라도 그것으로 고린도 교회에게 부담을 주지 않으려고 했어요. 근데 이게 문제가 됐는데 고린도 교인들은 자비량 사역이 사도로서의 어떤 품위를 떨어뜨리는 짓이라고 생각을 했고, 이 고린도 교인들을 사랑하지 않아서 도움을 거절한 것처럼 생각을 했어요. 여기에서 왜 바울이 재정적인 도움을 받지 않았을까라고 한번 생각을 해봄직한데, 우리가 아는 것처럼 고린도 교회는 굉장히 힘있고 부자인 교회잖아요. 교회 구성원 중에서 어렵고 힘든 이들이 동시에 있었을 거예요. 이거를 이제 고린도 전서를 통해서 추측해 볼 수 있는 거죠. 바울이 재정적인 도움을 받는다는 것은 어쩌면 힘 있는 교회 구성원들과의 밀접한 관계를 맺는 일이 될 거예요. 그거는 고린도 교회 안에 있었던 힘의 논리에 빠지는 일이 돼요. 그래서 이런 재정적인 도움을 끝까지 거절하는 것은 피후견인이 되어서 능력 있는 고린도 교회의 어떤 사람들과의 커넥션을 만들지 않겠다라고 하는 그런 노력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거짓 사도들은 아주 친밀하게 그리고 꽤나 적극적으로 고린도 교회의 이런 리더십들한테 접근을 했을 것이고 재정적인 지원도 받았을 걸로 보여요. 이로써 힘의 고리를 연결시키고 피후견인으로서 힘 있는 사람들의 영향력을 보호해 주었을지 모릅니다. 바울은 이 점을 신랄하게 비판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들은 거짓 사도들이고 속이는 일꾼들입니다. 그들이 그리스도의 사역을 감당하는 것처럼 보여도 광명의 천사로 가장한 사탄처럼 그렇게 일하고 있는 겁니다. 사탄이 속여서 선악과를 먹은 아담과 하와가 눈이 밝아지게 된 것처럼 이들의 사역은 눈이 밝아지게 만드는 사역일지 모릅니다. 하지만 그 결과물은 배도와 멸망입니다. 이것들을 구별하는 원리는 명확해요. 세상의 부와 명예가 기준이 되지 않고 낮아지고 낮추는 십자가가 기준이 되면 됩니다. 그때에 비로소 참된 사도의 사역과 예수님의 사역이 연결된다는 것을 깨닫게 되고 순결한 신부로 신랑을 기다릴 수 있게 됩니다. 우리가 그렇게 세상의 기준에 따라서 세상의 논리에 따라서 그들의 사역에 휘둘리는 것이 아니라 정말 낮은 곳으로 낮추어지는 십자가가 우리의 기준이 되어서 순결한 신부로 우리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남아있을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주님, 우리가 그렇게 우리 주님이 우리에게 허락하신 유일한 십자가의 기준을 가지고 살아내고 그리고 주님이 다시 오실 때까지 순결한 신부로 온전히 살아낼 수 있도록 주님 붙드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곳에서 우리의 씨름을 온전히 맞춰낼 수 있도록 우리에게 오늘도 힘 주시고 용기 주시고 능력 주시옵소서. 그렇게 우리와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부딪힌 말씀 가지고 기도의 자리로 함께 나아가시죠.